안녕하십니까. 핵타르부동산TV 이수경입니다. 오늘은 파주시 월롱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정원을 최소화하고 고급 자재를 사용한 넓은 주택 면적과 활용도 높은 발코니 등 실용성과 전원의 편안함을 모두 갖춘 주택입니다. 태양광 패널도 설치되어 있는 누구나 살아보고 싶은 예쁜 전원주택 함께 둘러보실까요? 도시의 분주함에서 벗어나 조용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꿈꾸시나요? 파주시 월롱의 고급 전원주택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파주시 월롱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입니다. 도로 지분을 포함한 대지 106평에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%를 완벽하게 활용해 연면적 45평의 2층 구조로 건축되었습니다. 내외부 모두 최고급 자재를 사용해 전원주택으로서의 가치가 뛰어나고 내진 설계를 적용한 견고하고 안전한 구조와 태양광 패널의 설치로 친환경적이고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는 경제적인 이점까지 갖춘 집입니다. 또한 잔디보다는 관리하기 편한 마당 공간으로 설계하여 전원주택 관리의 단점을 해소하고 쾌적한 생활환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1층 내부는 천장이 높아 개방감이 있는 거실과 야외 파라솔과 연결된 주방에 방 1개, 화장실 2개, 다용도실과 창고로 구성되어 있고 고급 마감재를 사용해 인테리어도 매우 세련되고 견고합니다. 2층에는 방 2개와 화장실 1개, 발코니도 다른 모양으로 2개가 설치되어 있어 실용적인 구조를 자랑하며 조용한 전원생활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주택은 서울 문산고속도로 월롱 IC까지 5분, 제2자유로와 연결되는 359번 국도까지는 약 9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유로 성동 IC나 낙하 IC를 통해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 출퇴근이 용이합니다. 또한 월롱초등학교와 문산 제1고등학교로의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해 자녀 교육에도 매우 편리합니다. 이 집은 2019년 11월에 준공된 이후부터 현재까지 집주인이 쭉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새 집과 다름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파주시 월롱의 고급 전원주택은 여러분에게 조용한 전원생활과 편리한 교통, 그리고 넓고 실용적인 공간을 제공할 것입니다. 자연 속 여유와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지금 바로 파주시 월롱의 고급 전원주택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꿈을 실현시킬 최고급 주택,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.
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은 파주시 월롱의 실용적이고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전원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